함께 찬양드리며 팔월 십사일 월요 말씀 묵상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십이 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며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은혜가 풍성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의 눈을 떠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또 찬송드리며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들을 아뢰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시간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언제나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언제나 감당케 하여 주시고 또한 인도하여 주시며 승리하여 주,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주님이 부어주시는 참 평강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신실하신 은혜를 의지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십구 장 십사 절부터 이십 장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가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예언하게 하신 도벳에서 돌아와 여호와의 집 뜰에 서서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 성읍에 대하여 선언한 모든 재앙을 이 성읍과 그 모든 촌락에 내리리니 이는 그들의 목을 곧게 하여 내 말을 듣지 아니함이라 하시니라. 임멜의 아들 제사장 바스훌은 여호와의 성전의 총감독이라. 그가 예레미야의 이 일을 예언함을 들은지라. 이에 바스훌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베냐민 문 위층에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으로 채워두었더니 다음날 바스훌이 여-, 예레미야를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에서 풀어주매 예레미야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 이름을 바스훌이라 아니하시고 마골 밋사빕이라 하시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너로 너와 네 모든 친구에게 두려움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그들의 원수들의 칼에 엎드려질 것이요 네 눈은 그것을 볼 것이며 내가 온 유다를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그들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겨 칼로 죽이리라. 내가 또 이 성읍의 모든 부와 그 모든 소득과 그 모든 귀중품과 유다 왕들의 모든 보물을 그 원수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그것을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가져가리라. 바스훌아, 너와 네 집에 사는 모든 사람이 포로되어 옮겨지리니 네가 바벨론에 이르러 거기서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너와 너의 거짓 예언을 들은 네 모든 친구도 그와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예레미야는 성전 뜰에서 백성들을 상대로 하나님의 심판을 선고합니다. 이로 인해 바스훌에게 고난을 겪지만 풀려나자마자 그에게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심판을 가지고 선포를 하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도벳에서 돌아온 후 성전에서의 옹기 병을 비유로 심판의 말씀을 예, 예레미야는 다시 한번 선포를 합니다.
그 옹기를 깨뜨리면서 함께 갔던 자들이 하나님께서 유다 사람과 예루살렘을 무너뜨릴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제 도벳에서 성전으로 돌아와서는 여호와의 집들에 서서 모든 백성들이 듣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였습니다. 백성은 물론이고 속죄와 임재를 상징하는 성전마저 멸망하게 된다는 것은 더 이상 심판과 자비를 번복하는 일이 없다는 의미였습니다. 삿대질과 고성이 오가는 상황에서도 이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굴하지 않고 끝까지 예언의 말씀을 다 전하였습니다. 이 예언은 바벨론의 제삼 차 유다 침공으로 그대로 실현이 되었습니다. 예루살렘은 마치 옹기병이 산산조각이 나듯이 깨어지듯이 완전히 파괴됐고, 그렇게 되기까지 일 년 육 개월 동안의 예루살렘 성 안에는 식량이 고갈됐고 사람들은 정신이 혼미해질 정도로, 그래서 인육을 먹을 정도였습니다. 성곽이 무너져 내리자 침략자들은 처참하게 그들을 살육했습니다. 그 시체들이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 던져져 버렸습니다. 자비는 없었고 그들에게는 어떤 희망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골짜기는 그때 이후로 죽음의 골짜기라는 불리게 되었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에게 자기들을 또 아들들을 죽여 불살라 바치기까지 하더니 마침내 자기들의 행한 그대로 하나님으로부터 쏟아지는 심판을 감당해야 했던 것입니다. 본문의 말씀 이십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함께 한 절씩 읽도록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임멜의 아들 제사장 바스훌은 여호와의 성전의 총감독이라. 그가 예레미야의 이일 예언함을 들은지라. 이에 바스훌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베냐민 문 위층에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으로 채워두었더니, 성전의 총감독이 예레미야가 성전에서 불길한 예언을 하고 다닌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는 임멜의 아들 바스훌이라는 제사장이었습니다. 성전의 총감독의 책임은 성전 구역 안에서 공공질서를 유지하는 일이었습니다. 바스훌은 예레미야가 전하는 그 예언의 진위를 따지지도 않고 그를 때리고 베냐민 문 위층에 가두고 말았습니다.
당시에 제사장들도 부패해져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레미야가 예루살렘 성전에서 또 성문마다 다니면서 예루살렘의 명을, 멸망을 예언하고 다니는 것을 불쾌하게 생각했고, 하지만 그 예언이 제사장들을 직접적으로 겨냥한 것이 아니기에 적극적으로 제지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예레미야가 다시 성전 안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다는 명목으로 이제는 제사장들의 귀에다 대고 유다의 죄악상과 그로 인한 멸망을 선포하자 양심이 찔리고 또 위기의식을 느끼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붙잡혀 몹시 맞았고 성전에 있는 베냐민 문 위층에 목에 씌우는 고랑에 채워 아침까지 붙잡혀 있어야만 했습니다. 또한 이 바스훌은 예레미야를 공개적으로 모욕하고 그가 전한 이 예언의 말씀이 신빙성을 떨어뜨릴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성전 제사장들의 조직적인 그런 공권력에 의해서 제재를 당할 것을 알면서도 박해를 각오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것입니다. 밤새도록 고통에 겨워하다가 풀려나면서 바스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것이죠. 여호와께서 네 이름을 바스훌이라 아니하시고 이제는 마골 밋사빕이라 하시느니라. 이십 장 사 절의 말씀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너로 너와 네 모든 친구에게 두려움이 될 것이니 그들이 그들의 원수들의 칼에 엎드려질 것이요 네 눈은 그것을 볼 것이며 내가 온 유다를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그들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겨 칼로 죽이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전하라 하셔서 선포하는 말씀을 가로막는 자의 죄를 하나님께서는 결코 가볍게 여기지 않으셨습니다. 이에 풀려난 예레미야에게 바스훌을 지목하여 무서운 말씀을 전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자신을 때리고 가둔 데에 대한 분노로 개인의 감정을 실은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향하여 들려주시는 그 말씀을 가로막고 그들로 돌이킬 기회를 막은 것에 대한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그러한 선포하는 말씀을 한 것입니다.
바스훌과 그의 친구들에게는 두려움이 덮칠 것입니다. 예레미야를 볼 때마다 그 두려움에 떨다가 마침내 원수들의 칼에 엎드려질 것이고 원수들의 잔인한 행위를 목격하게 될 것이며 또 온 유다와 예루살렘이 바벨론 왕의 손에 넘어가는 것을 몸소 체험하고 또 바벨론에 사로잡혀 갔다가 거기서 죽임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바벨론이라는 이 나라가 처음으로 언급이 됩니다. 예루살렘을 멸망시킬 대적의 정체가 구체적으로 언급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처럼 바스훌과 그 지위를 따랐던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바벨론에게 넘겨지는 이런 똑같은 운명에 처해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를 조롱하러, 조롱하느라 불렀던 마골 밉사빕이 이제는 바스훌의 이름이 되어서 사방으로부터 두려움이라는 그런 표현하는 상징이 되고 말았습니다. 본문 육 절 말씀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스훌아, 너와 네 집에 사는 모든 사람이 포로되어 옮겨지리니 네가 바벨론에 이르러 거기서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너와 너의 거짓 예언을 들은 네 모든 친구도 그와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바벨론 왕은 유다 전역을 점령하고 예루살렘을 함락시킨 느부갓네살 왕입니다. 그 이름은 바벨론의 우상인 느보가 나의 경계석을 지켜주셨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거짓 선지자들은 이러한 일들에 대한 예레미야의 이 예언을 부정하고 거짓말이라 하였습니다. 바스훌과 그 친구들이 거짓 예언을 한 거짓 선지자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직책에 충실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며 백성들에게 말로 이끌었지만 자기 자신의 생각이었습니다. 백성들이 듣고 싶어 했던 말이었을 뿐입니다. 당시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그대로 전한 선지자는 예레미야밖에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의 총감독, 총감독으로서 존경의 대상이었던 바스훌의 하는 말을 더 신뢰했지 예레미야의 말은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전하는 말씀들, 그가 사람들에게 공포거리가 되고 또 바벨론에게 죽임을 당하리라 라는 이 예언은 듣기에도 너무 충격적이었고 또 듣기 싫은 예언들이었죠.
결국 누구의 말을 따를 것인가는 이 듣고 있는 사람들의 몫이 되어버렸습니다. 대부분의 백성들이 거짓 선지자의 예언, 자기들이 듣기 원하는 예언, 듣고 싶은 예언, 그것들로 인해서 희망을 가졌고, 그중 극소수만 다니엘이나 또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나 모르드개나 에스겔 등 그 외에 진실한 사람들만이 예레미야가 선포하는 말씀을 마음에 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진노의 심판을 눈물을 흘리며 받아들였습니다. 끔찍한 나날을 보냈고 고통스러웠고 자기의 생애가 다할 때까지 이 비통한 시기를 거부하지 않고 견딘 이들이 신앙을 계승하고 후대의 믿음을 전해준 결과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예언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신실하게 역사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오늘 우리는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성도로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바스훌은 심판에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붙들지 않았습니다. 세상의 권력과 사람들의 존경을 붙들었고, 그렇기에 이 바스훌은 사람들이 원하는 말을 선포하였고 그들이 듣고자 하는 말을 말하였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 우리가 믿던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서 모두 끊어지고 안개와 같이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영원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붙들고 믿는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으로 인하여 영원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어떤 권력이나 영광이 아니라 우리의 창조주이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붙드는 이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버려버리고 세상의 유익과 영광을 택한 바스훌은 사방으로부터 두려움을 주고 재앙을 가져오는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오늘 우리는 재앙을 주는 사람이 아니라 복을 주는 복의 근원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신실하게 의지하는 성도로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인내하고 믿음으로 신뢰하며 그로 인하여 허락해 주신 복의 근원이 된 아브라함처럼 우리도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라도 하나님을 온전히 붙들고 믿음으로 복의 근원이 되며 우리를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주의 복음을 선포하는 그러한 놀라운 은혜를 품는 우리 모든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난이 닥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선포한 예레미야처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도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원하는 말씀, 내가 원하는 것들만 찾는 그런 어리석음을 벗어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비록 환난과 핍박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고난, 고난 가운데 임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그 말씀을 온전히 붙들므로써 살아가고, 또한 하나님 세상의 어떤 권력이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만 붙들어 복의 근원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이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의 그 신실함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언제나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겸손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여, 이 하루가 때로는 고통이 된다 할지라도, 환난과 핍박이 된다 할지라도 내가 원하는 말씀만 붙들고 찾으러 다니는 어리석음을 벗어버리게 해주시고, 어떤 권력이나 영광이 아니라 창조주이신 하나님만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이 하루도 붙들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붙드심을 경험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고 허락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은혜가 풍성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때에 세상의 헛된 권력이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언제나 변함없이 붙드시는 창조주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가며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는 복의 근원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때로는 핍박이 고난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내가 원하는 말씀을 붙듦으로 살아가는 어리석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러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승리하는 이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또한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